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사실 지금도 그날만 생각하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기분이 들어요. 저는 올해 63, 이름은 김순자예요. 아들 부부가 맞벌이를 하느라 갓난아기였던 손녀를 제가 돌보게 됐어요. 처음엔 힘들어도 내 손녀니까 하는 마음으로 하루 종일 밥 챙기고 기저귀 갈고 어린이집 데려다 주고 데려오고 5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. 솔직히 제 몸은 부서지는 것 같았지만 손녀가 할머니 하고 안겨오면 모든 고생이 사라졌죠. 아들 부부도 늘 어머니 덕분에 우리가 편히 일해요 하고 고맙다고 했고요. 저는 그 말에 힘을 얻으며 그래, 이게 내 몫이지 하고 버텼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흘러 손녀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저도 슬슬 제 삶을 좀 살아야겠다 싶었어요. 그래서 며느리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죠. 얘야, 나도 이제는 좀 쉬고 싶다. 주말엔 나도 약속도 좀 잡고 취미도 하고 싶다. 그런데 그 다음 며느리의 말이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.
어머니, 솔직히 말씀드리면 집에서 그냥 계시잖아요. 그동안 아이 봐주신 게 큰 도움이긴 한데 사실 보육비 생각하면 어머니가 해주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?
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. 5년 동안의 제 희생과 사랑이 고작 보육비 아낀 노동으로만 여겨졌다는 사실. 그게 당연하다니요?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옆에 있던 아들이 어색하게 웃으면서 에이, 그런 뜻 아니야 하더군요. 하지만 그 순간 이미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져 있었어요. 저는 결국 울먹이며 말했어요. 내가 손녀를 돌본 건 돈 때문이 아니야. 사랑 때문이었어. 근데 그걸 당연하다니 난 더는 못하겠다. 그 후로 저는 결심했습니다. 손녀는 여전히 사랑스럽지만 이제는 제 삶도 지켜야 한다고요. 이제는 매일같이 돌보지 않고 제 건강도 챙기고 친구들도 만나면서 살고 있어요. 가끔은 며느리의 그 말이 떠올라 아직도 가슴이 덜컥합니다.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알았어요. 손녀는 내 사랑이지만 내 인생의 주인공은 결국 나 자신이라는 걸요.